안녕하십니까. 사회적 거리두기가 코로나십구의 감염 확산을 줄이고 있습니다. 인생에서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인간관계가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. 사람 사이 그 간격이 너무 가까워지면 숨막히고 너무 멀어지면 쓸쓸합니다. 그 간격을 잘 조절한 사람은 평화롭고 잘 다루지 못한 사람은 외롭고 아픕니다. 행복하고 미소 짓는 주말 잘 보내세요. 여러분, 당신은 멋쟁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